조금 더 빨리 할 거야. 알겠지? 차렷!
발로.
경례! 1장 준비. 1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꾸비! 둘, 하나, 다 바뀌었다. 손 바뀌었다. 지우기, 둘, 발 바뀌었다. 돌아서 하나, 발이랑 손 둘 다 바뀌었다. 그렇지. 지기, 둘, 앞으로 하나, 아꾸비, 둘, 모터막, 아니 얼굴 막기 하나, 발, 뒤에 있는 발 쳐야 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차고 같은 발 같은 손. 또 들어서 하나. 붙으면 안 된다고 했지. 차고 같은 발 같은 손. 뒤로 알박기 하나. 기어. 아! 바로 쉬어. 이번에 이거보다 더 빨리 할 거야. 차렷! 경례! 1장 준비! 1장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발 바뀌었다. 손 바뀌었다. 아니, 발 바꾸지 말고. 손 바꾸지 말고. 아니, 손만 바꿔. 아니, 손은 그대로 있고. 아니, 발만 바꿔. 손은 그대로 있고. 아꾸비! 뒤에 있는 발에 가면서 몸통 바퀴 하나. 손 바뀌었다. 아니, 발 움직이지 마. 아니, 손만 움직여. 아니! 그렇게 하고 발은 가만히 있어. 그리고 손만 이렇게 바꿔. 바꿔. 그렇지. 지우기 둘. 몸통 바퀴 하나. 다 바뀌었다. 아니, 손은 바꾸지 마. 아니, 여기만 바꿔.
앞에.
그리고 지기!
지우기.
이쪽 발이 가면서 하나, 둘. 고맙기 하나. 차고 같은 발 같은 손. 돌아서 하나. 차고 같은 같은 손. 뒤로 하나. 앞굽이. 기야. 아! 바로. 시작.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할 거야. 알겠지?
언니는 하고, 언니는 하지 마.
토끼 해야 돼. 차렷! 마지막이니까 집중해서 해야 돼.
그래야 토끼랑 같이 할까?
어. 근데 소라, 마지막이고 너가 계속 언니가 손 바꾸라는데 발도 같이 바꾸고 장난을 치니까 이제 틀리면은 아니, 하나 틀리면은 이거 한 번 하고 두 개 틀리면은 이거 두 개 하고 세 개 틀리면은 이거 틀린 만큼 이거 해야 돼.
토끼 안 해?
알겠지? 차렷! 경례! 일장 준비! 일장 하나! 오! 발 바뀌었고 손 바뀌었고! 이제 틀렸어. 지기 둘! 돌아서 하나! 지기 둘! 앞으로 앞굽이 하나! 하나! 나가지 않고 둘! 모퉁바퀴 하나! 오, 손 바뀌었고. 지기 둘! 몸통 맞기 하나! 발 바뀌었고 손 바뀌었고. 손 다 같이 바뀌었어. 아, 지금 세 개 틀렸어. 지기 둘! 앞으로 하나! 둘! 엉덩이 하나! 발이 바뀌었어. 너무 틀렸고. 차고 같은 발 같은 손! 돌아서 얼굴! 차고 같은 발 같은 손! 아래로 하나! 기야! 아! 바로! 시작! 자, 소라, 이거 언니랑 같이 하자. 근데 이거 많이 하면 좋아. 왜? 힘 더 세진대.
나 100번 할래. 언니가 100번 해.
소라, 우리 이것들 다 하면은 엄청 좋아진대. 이거랑 봐봐. 이거 하면은 발이랑 손이 다 좋아지고, 이거 하면은 손이 좋아지고 이렇게 그리고 이거 하면은 다리가 좋아지고, 그리고 이거 하면은 다리, 손 좋아진대. 그러니까 다 좋지. 응, 좀 뭐가 잘 거야 그럼?
이거.
오케이. 몇 개? 100개. 아니, 100개 말고 아니, 그거 한 번.
1000개. 10,000개.
아니, 30개 할까?
1개.
30개?
어.
봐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하고, 알지?
하나,
하나, 언니가 하나, 둘, 셋 이런 거 할게. 시작.
태권도 할까?
아니, 그냥 이런 거 하면 손 좋아진다.
그러니까 그러면 토끼 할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아니요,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열 하면은 하나 또 하고, 알겠지? 1, 2, 3, 4 이거를 세 번 하면 돼. 다시 처음부터야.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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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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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홉이지.
아홉,
하나, 둘, 셋. 열.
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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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뭐 할래? 이거 몇 개?
30개.
다 30개 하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잠깐만. 점프 스쿼트도 있거든?
너 그거 할래?
재밌죠?
몇 개? 30, 다 30개잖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힘들어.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스티커 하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10개 남았다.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아, 조금 할 수 있어. 비 오는데?
엄마 비 와!
비 오는데? 비 와. 이제 이거 하자, 이거. 이거가 제일 좋아지니까 이거 40개 할까? 40개. 이거는 목소리 안 해도 돼, 알겠지? 무릎 꿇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 나 무릎 꿇을 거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뭐야, 다 했어, 벌써? 그냥네?
아, 20도 하자, 그냥 이거.
아니, 그러면은 팔이 안 좋아져.
그냥. 비 왔죠?
비와?
뷰어?
손 깜깜해.
언니,
이거 이거 100개 해줘. 나도.
나 이것도 이거 한 손만 빼고
이거 하나, 하나. 이거 어때?
아이스크림 없죠?
없어?